네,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삼십이 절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매 먹을 것이 없도다. 길에서 기진할까 하여 굶겨 보내지 못하겠노라. 여기서 중요한 말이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우리는 누구를 불쌍히 여기다가도 그 사람이 좀 개, 괘씸하거나 어, 생각지도 않은 행동을 좀 안 좋게 하거나 또 불쌍히 여겼는데 그렇지 않고 뭐 이런 일이 발생하면 후회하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이렇게 바꿔요. 그런데 하나님은 또 우리 예수님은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어떤 경우도 바꾸지 않으시는 분이에요. 예수님은 물론 사람으로 오셨지만 지금은 이제 부활하셔서 우리 사람하고는 다르죠. 우리와 같이 뭐 피가 있고 육체가 있고 뭐 뇌가 있고 이렇게 바뀌는 감정이 있고 그렇지 않으시단 말이에요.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이나 하나님은 우리와 다른 분이에요. 존재적으로.
그래서 그분들은 우리처럼 마음이 변하거나 또 내 기분에 따라서 좋았다 나빴다 하는 그런 변화가 없으신 분들. 물론 성경에 하나님이 혼내기도 하고 또 하나님이 칭찬하기도 하고, 칭찬하는 경우보다는 혼내는 경우가, 심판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고 그래요. 그런데 그거는 하나님이 정말 그래서가 아니라 우리들을 깨우치고 하나님 앞에 계속 좀 신뢰를 가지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도록 하기 위해서 깨우치게 하시려고 하는 거지, 하나님이 잘못하면 혼내고 실수하면 뭐 좋은 일 안 해주시고 이렇게 인간, 감정적으로 우리를 대하시는 분이 전혀 아니에요. 그걸, 그게 하나님의 불쌍히 여기시는 거예요. 또 여기 보면 에, 벌써 사흘, 삼 일 동안이나 무리들이 예수님을 계속 따라다녔으니까 배도 많이 고프단 말이야. 그리고 이제는 배고픈 게 지나서 기진, 기운이 빠져가지고 지쳐서 움직이기도 힘들어진단 말이야. 그럼 예수님이 이제 그거를 아시고는 이들에게 뭘 먹, 먹여야 되겠구나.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을 먹일 만한 양식이 없어. 불가능해. 그런데 어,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해서 그들의 먹을 것을 해결해 주신다. 물론 안 믿어지지. 생각해봐. 보리떡 일곱 개하고 물고기 두 마리 갖고 이렇게 수많은 사람을 먹인다는 게 불가능해 보이고 말도 안 되고 동화 속 이야기 같지. 그렇지. 그렇지만 그렇게 우리의 상식적인 생각을 하기보다 하나님을 생각해야지. 하나님은 못하실 게 없는 분이다. 그걸 믿으면 참 쟤는 바보 같아. 아니 쟤는 저렇게 허무맹랑한 걸 믿어. 아니 쟤는 너무 개념이 없어. 현실감이 없어. 이렇게 비난받을 수도 있고 조롱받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렇게 비난받고 조롱받아도 예수님도 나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이가 없어. 아니 어떻게 하나님은 신인데 신의 아들이 사람이 될 수가 있어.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있어. 신의 아들은 신이어야지. 해가면서 예수님 말을 어이가 없고 허무맹랑하게 황당하게 정말 개념 없고 현실성 없구만. 정신 나간 거 아니야? 저 사람 바보 같아. 어디 잘못됐나 봐. 이렇게 좋은 소리를 거의 못 들었어요. 바리새인들이나 장로들이나 당시의 종교의 신앙에 열심인 사람들.
소위 믿음이 크다고 하는 사람들, 믿음의 지도자들에게 긍정적이고 인정받는 소리를 한 말씀도 못 들었어요. 그래도 예수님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나는 진리를 전해주러 왔다. 라고 소신껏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안 믿고 허무맹랑하다 그러고 황당하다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자기 자신이 생각해도 허무맹랑하고 황당하고 안 믿어지고 뭐 등등등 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그래도 마음속으로 진실되게 나는 하나님이 못할 게 없으시다고 믿어 이러면서 나를 구원하시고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나를 버리지 마시고 나를 향한 마음을 변하지 마시고 이렇게 기도하면 돼요. 물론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일을 해달라고 할 때 하나님이 그걸 해주신다 안 해주신다 그거는 말을 못해요. 그러니까 여기 보리떡 일곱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먹인 것도 현실적인 먹거리를 해결하는 거긴 해요. 그런데 이런 일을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거로 뭔가 하나님이 주고자 하는 영적인 메시지가 있단 말이에요. 그게 뭐냐면 나는 너희들에게 나 여호와에 대해서 인색하지 않게 얼마든지 깨닫고 알을 수 있도록 나에 대해서 충분히 다 알려준다. 이런 믿음의 지식에 대해서 인색하지 않고 충분히 가르쳐 주신다는 뜻이 어, 핵심 메시지예요. 물론 여러분들이 믿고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일을 가능하게, 뭐 예를 들어서 성경에 나오잖아. 이 산더러 들려서 바다에 던져오라. 에이, 기도했는데 산 그대로 있는데. 이런 황당하고 그런 거 말고, 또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어우, 난 이 일이 도저히 불가능한데 어떻게 하지? 그러나 일단 하나님을 의지해 보는 거야. 되면은 하나, 필요하면 하나님이 되게 하시고, 만약에 필요하지 않으면 안 되게 하시고, 그렇지만 안 되게 하셔도 나에게 왜 안 되게 하시는지 깨달음을 주셔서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이에요. 그럼 그것도 사실은 응답하신 거란 말이에요. 내가 기도한 대로, 원하는 대로, 기도하는 대로, 바라는 대로 똑같이 돼야만 응답이 아니야. 하나님이 뭔가 반응해 주시면 그게 응답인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기도하면 내가 기도한 그대로 똑같이 돼, 기대대로 돼야, 원하는 대로 돼야 응답받았다. 그거는 성경에 그렇게 안 나와. 그건 우리 생각이야.
그러니까 우리 생각부터 바꿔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불가능해 보이는 일을 하나님께 기도해. 그러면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대로 해주시진 않아도 뭔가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해주시고 또 원하는 대로 해주실 때도 있고 몇 가지 경우가 있다는 거 꼭 생각하면서 어, 기도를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여기시기 때문에 못 해주실 것이 없어. 얼마든지 해주셔. 그런데 내가 원하는 대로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필요하다고, 정말 나에게 유익하다고 생각하는 그거로 해주실 거야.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하면 다 좋을지 몰라도 내가 원하는 게 나에게 유익하지 않을 수도 있거든. 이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들의 마음을 잘 다독거려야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은 변함없이 언제라도 여러분들이 실수하고 잘못하고 못되게 하고 배반하고 그래도 절대로 버리지 않으신다는 것, 불쌍히 여기신다는 것, 그거를 꼭 마음에 새기길 바래요. 알겠죠? 오늘 여기까지. 안녕.